어, 일단 제일 중, 제일 좋은 것은 어, 기다려보는 게 제일 이제 그 좋아요. 기다리, 기다려 볼 수 있다면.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그 답이 저절로 나오는 경우가 저는 뭐 거의 그렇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기다려 볼 수 있다면, 기다려 볼 수 없다면, 그럼 이제 아, 마음이 어디로 가는지, 이 가슴 있잖아요. 이렇게 가슴. 아, 가슴이 어디로 가는지, 그게 이제 가슴을 따르면, 이제 가슴은 알거든요. 근데 이제 때로는 우리가 가슴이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. 예. 그럼 이제, 음, 그런 머리로 이제 이게 사장인데 이제 아, 뭐지? 아니 뭐라고 할까? 이게 사장인데 이제 사장이 잘 모르면 이제 뭐지? 직원으로 가야죠. <laughs> 그럼 직원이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. 이렇게. 그럼 직원은 머리가 이제 따져서 장단점을 따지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. 때로는. 그러면 이제 그 결정을 따라서 이제 가야 되죠. 그리고 많은 경우에 이제 결정을 하면 이제 아, 그럼 흔들리지 말고 그 결정을 끝까지 따르는 게 또 좋아요. 그래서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것은 모든 결정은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일로 이렇게 결정해도 장단점이 있고 이렇게 결정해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뭐 망하고 이쪽으로 가면 잘 되고 이런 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결정을 해서 이제 그 결정을 따르고 이제 예, 그렇게 음, 네. 그 머리를 따질 때는 나의 능력, 나의 이제 어느 게 할 수 있나, 또 뭐게 어떤 게 이제 더 이로운가, 뭐 이런 이렇게 해서 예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는 이제 점쟁이한테 가는 거죠. 이제 음, 음. 그, 저, 아니, 그 타로 하면 되겠다.
다음.
여기 김연아 선생님한테 찾아가면 되겠다.